짜자잔! 저 또 왔어요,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요즘 우리 자주 뵙고 있죠. D 일이공 시작한 이래 여러분과 어떻게든 자주 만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왜? 잔소리 해야 되니까. 여러분 잔소리 해야 훨씬 더 이렇게 할 어, 힘이 뿜뿜 나실 것 같아서 그래서 긍정의 잔소리를 좀 하려고 하거든요, 여러분. 사실 우리가 원대하게 D 일이공 시작을 했는데 제가 지금 이 촬영을 하고 있는 시점은 D 십이거든요, 여러분. 어, 열심히 잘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중간중간 어? 나 넘어졌어 하는 분도 분명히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 음, 제가 지난번에도 그런 얘기 해드렸지만 어, 내가 만약 놓친 부분이 있으면 그걸 꼭 다 하려고 미루고 미루고 쌓아두지 마시고 그거 한 거 살짝 스킵하시고 그 다음 해당 일에 해당되는 내용 부분을 하시면 좋겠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우리 이렇게 쭉 어, 야, 이렇게 보니까 멋지네. 옆으로 한번 볼까요? 음, 이제 제가 찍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여러분이 요즘부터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큰 욕심, 앞에 밀린 거 다 했겠어 이렇게 마음 먹지 마시고 어, 해당되는 날짜의 내용을 꾸준히 계속. 선생님 중간에 또 빠지면 어떡해요? 또 다음 또 가는 거죠. 중간중간에 약간씩 스킵이 있다 할지라도 이어 이어 공부하는 방향을 훨씬 더 추천한다라는 말씀 드리고요. 제가 또 하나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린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D 일공공으로 찍은 내용인데 올인원과 기출정해, 하프, 모의고사, 찍기 특강만 넣어드린 백 일 계획이 있거든요. 따라서 처음 공부하시는 분, 다른 과목 공부하느라 국어가 좀 늦게 시작했어, 늦게 불붙었어 하시는 분들은 이 안을 따라오셔도 좋겠다라는 것도 알려드립니다. 저는 당연히 또 곧 등장해서 여러분에게 잔소리를 하겠죠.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건 무엇? 건강. 그 다음 첫째도 복습, 둘째도 복습, 셋째도 복습. 복습만이 살길이다. 또 만나요, 여러분.